예, 그동안 안녕하십니까. 아, 벌써 시간이 지나서 지금 육 강을 어, 어, 하게 됐는데요. 그 타이틀은 어, 뇌짱으로 삽시다. 신바람 강의. 어, 하여튼 말 자체는 아주 좋은 타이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지난 강의들은 역시 뇌짱으로 삽시다. 뇌짱의 개념에 대한 총괄적이고 어, 총론적인 그런 것을 주로 했고, 동시에 에, 한국병이라는 우리나라 나쁜 의식구조 또는 국민성에 대해서 포커스를 맞췄습니다. 아시다시피 에, 나 자신도 또 뭐 외국 사람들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부정적인 것을 흉을 보고 또 고소하게 생각하는 그렇게 그런 문화들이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특히 우리나라는 어 이제 뭐 사돈이 뭐야 밭을 사면은 배가 아프다든지, 조카가 뭐 전답을 사면은 배가 아플 정도로 그런 이제 심리적인 그런 것이 좀 있고, 그래서 어 여자분들도 나쁜 사람에 자꾸 수다를 떨면서 아, 그 비난하는 또 흉을 보는 그런 것을 즐기는 그런 어, 의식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삼십 년 전에 한국의 나쁜 의식구조, 근데 지금 어, 삼십 분, 삼십 년 후에 많이 의식구조나 또는 국민성이 좋아졌다고 판단이 됩니다. 어, 그렇지만은 어, 이제 좋은 의식구조도 개발해야 되지 않느냐. 그래서 이제 오늘 어, 어, 강의에서는 좋은 의식구조, 우리나라 좋은 국민성, 그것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에, 지난 강의에서도 어, 어, 이야기했지만은 저는 이제 에, 누적된 스트레스 의식구조론이라고, 그러니까 그런 어, 의식구조에서 여기서 본 바와 같이 이제 그 누적된 의식구조에서 생긴 장점이 이제 좋은 국민성이고, 나쁜 것이 한, 소위 한국병이라는 여섯 가지를 제시한 바가 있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좋은 의식구조는 이 나쁜 의식구조를 궁리를 하고 탐구를 하고 고민을 하고, 그래서 최근에야 제가 장점에 대해서 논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좋은 의식구조는 우리나라는 끈기와 인내가 강한 민족성을 가지고 있다. 그것은 엄청나게 좋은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까지도 어, 한각의 기적으로 어, 경제적 선진국이 된 이유는 이 끈기와 의지력, 성실함, 어, 그런 것을 어, 어, 토대로 한 문화, 그게 아주 센 이유는 결국은 과거의 피해의식이랄지 외부의 침략이랄지 한인의 침략이라든가 내부 갈등, 예를 들어서 어, 선비하고 양, 뭐, 양, 뭐야, 일반 국민, 어, 백성하고의 그, 그, 굉장히 그 갈등, 내부 갈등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뒤풀이하기 위해서 그 문화가 좀 발전했어요. 그리고 의지력도 많이 생기고 참는 것도 많이 이제, 에, 에, 우리 국민성에 가미가 되고, 그래서 첫 번째 에, 긍정적인 의식구조는 역시 끈기와 인, 에, 인내심이 있는데, 특히 우리나라의 어머니들은 굉장히 구박을 많이 받아가지고 인내심이 아주 강합니다. 그 웃지 못할 어, 일이지만, 그러지만은 이제 악조건에서 항상 다시 태어났을 때 좋은 점이 많이 있고, 조, 성공하고 이제 행복하고 행복을 찾고, 그래서 나는 아줌마 정신이 우리나라에 아주 강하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도 강했고, 그래서 좋은 의식구조를 심어줬다고 그렇게 어, 감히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러 가지 좋은 점은 인내력이 강해지고 지구력, 적극성이 있고 부지런하고 또 근면 노력하고 또 의지력이 강하고, 그 중에서도 뭐 가족을 위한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하는 아줌마 정신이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먼저도 이야기했지만은 집단 자아의식이 상당히, 어, 우리나라 의식구조의 핵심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제 공동체 의식이랄지, 에, 그러니까 뭐 저력 같은 것도 결국은, 아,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고, 특히 세 번째 이야기는 감성 문화가 강하기 때문에, 어, 서로 이제 마음만 맞고, 어, 뭐, 뭐 즐길 수 있는 그런 문화들이 많이, 에, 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는, 어, 현재 뇌짱 개념에서는 개인적인 자아의식을, 아, 강하게 하자. 개인적인. 그러지만은 과거에부터 집단의식, 의식을 가지고는 우리나라 국민성으로 보았을 때는 이건 그대로 유지만 하더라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다고, 어, 생각하며 오히려 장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서양의 강한 개인의식 구조, 어, 그런 것을 동양의 집단적인 자아의식을 사실 배우고 공부를 하고 있는 이유도 그 이제 그런 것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이 듭니다. 뭐 다 우리나라 사람들은 저, 전부 다 아시다시피 감성이 상당히 강합니다. 그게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고 그러는데, 감성은 이제 순수한 긍정적인, 어, 감성 같으면은 얼마든지 좋은, 어, 그 정, 정의 문화, 문화랄지, 그리고, 어, 의리가 있다든가, 이제 그런 이제 공동체 의식은 이제 감성 문화하고 집단적인 것하고 이제, 이제 복합이 돼 가지고 좋은 의식 구조라고 생각합니다. 네 번째는 다양한 종교와 의식을 가지고 있다. 뭐 다 아시다시피만은, 어, 핍박을 받는 그런 소수 종교 집단은 지금 현재까지는 우리나라에 없습니다. 서로 사이좋게 그 다른, 데 단지 이제 서로 의식이 다른 것을 수용을 못하고 너는, 어, 틀리고 내가 하는 말이 맞다 하는 그런 의식 구조는 이제, 에, 좋, 좋지 않지만은 하여튼 여러 가지 종류의, 에, 의식이 복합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하나의 창조적인, 어, 그런 힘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문화와 예술이 상당히 우리나라는 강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문화민족인 것도 같고, 그래서 특히 뭐 요새 나오는 한류 문화 같은 것도 있고, 그것은 상당히 이제 스터디를 더 계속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그래서 이제 과거에 이제 서양 의식구조에서는 개인적인 거, 집단적인 걸 배격하고 말이죠. 어, 그런 것을 많이 발전시켰는데, 에, 그래서 요새는 이제 오히려 집단 어, 자아의식을 공부하는 사람이 있고, 특히 불교나 다른 동양 문화, 그것을 이제 공부하는 사람이 이제 많이 있고, 또 교육열은 우리나라는 어떤 선비 문화에 그, 그게 남아가지고 공부 잘하는 사람은 아직까지도 최고로 생각하고, 뭐 과거 제도 때문에 그럴 수도 있겠죠. 그래서 어, 한마디로 말하면은 아, 이 장점을 발굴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모든 사람들이 단점은 아주 말하기가 쉬운데 장점을 발굴하는 데는 상당히 인식하단 말이에요. 그리고 생각이 깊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장점을 이게 아, 이제 방기하는 그런 어, 사회가 지금 쭉 이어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걸 정리하는데도 애를 먹었습니다. 제가 지난 오, 육 년 동안에 우리나라에 진짜 좋은 의식이 뭐가, 뭐가 있는가, 그걸 굉장히 어, 어, 탐구를 했는데, 사실은 나쁜 의식 구조를 뒤집어서 생각하니까, 이제 간단히 이제 해석을 하면은 무슨 어, 카테고리의 의식 체제에 있어서 한쪽은 장점, 한쪽은 단점이 있다고 생각을 하면은 우리는 이제 장점을 생각을 별로 안 한 거라고 생각이 되고 단점만 이제 이야기를 하기를 좋아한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걸 뒤집어 보니까, 아, 이걸 유추해서 뒤집어서 생각하니까 좋은 점도 엄청나게 많더라. 그 우리나라가 이제 그런 이제 포텐셜이 있고 이런 걸 많이 발전하면은, 어, 그 나쁜 의식 구조는 이제 컨트롤하고 좋은 의식은 계속 유지하고 발전시키고 연구하고, 그래서 소위 뇌짱으로 삽시다의 개념을 더 공고히 할 수 있는 그런, 어, 어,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에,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